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재경입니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라는 큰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바로 인용해서 만든 제목이지만 보시는 분에 따라서 정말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다, 이렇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정말 내 인생이 다 끝나버릴 것 같은 그런 굉장히 어려운 일을 당면해서 너무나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일에 대한 염려를 주께 맡기라고 할 때 그것이 정말로 불가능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정말 작은 일들, 우리 일상생활의 작은 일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이런 것까지 주님께 맡겨야 되나, 이런 생각이 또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듣고 계신 분들이 불특정 다수이기 때문에 저도 가끔씩은 제가 어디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전해야 될지 고민이 될 때가 있는데요. 사실 그것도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데에 집중하려고 항상 의식적으로 노력을 합니다. 물론 제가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할 때는 저의 경우나 아니면 제가 생각나는 다른 분들의 경우를 설명을 드리는데, 그것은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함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도에 따라 제한하려는 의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라는 이 말씀을 보실 때에 이것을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들이시기보다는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차원에서 접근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 것은 가능할까라는 제목으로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는데, 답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 것은 가능하다라는 것이 되겠죠. 자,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지 저절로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안하고 계신 풍성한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한 그 풍성한 삶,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한 삶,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야 하고 그것은 가능하다. 왜냐면은 우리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그러니까 그분의 100%에 다다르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데 이것 또한 가능하다는 거죠. 왜냐면은 우리 안에 이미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영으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문제점에 부딪혔을 때 정말 모든 것을 심플하게 정리해주는 질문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 제가 처음에 이 질문을 들었을 때는 아니 뭐 내가 예수님이 아닌데 어떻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이 질문을 매번 적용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이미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이미 존재하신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 그리스도의 영을 의지하면 나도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바꾸게 됐죠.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서 생각을 바꾸게 됐죠. 왜냐면은 그 진리가 내 안에 깨달아졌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이 질문은 아유 또 내가 이제 예수님하고 나하고 비교해야 되네 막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중요한 거는 이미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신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질문을 하셔야 된다. 이것이 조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임마누엘 하나님과 또 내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그리스도를 설명하면서 임마누엘의 약속은 구약의 약속이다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 부분이 의문이 되신 분이 계실 텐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구약이라는 것은 십자가, 장사됨, 부활 승천, 성령 강림 이 다섯 가지, 이것을 구속사역이라고 하는데 성령 강림이 구속사역이 마무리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성령 강림 이후를 저는 새 언약, 신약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면서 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 의미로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거든요. 임마누엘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것은 좋은 소식이지만 그것 역시 성령 강림 이전의 약속이라는 거죠. 그러나 성령 강림 이후에 구속사역이 완성된 이후에 그 새 언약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거냐 안 하실 거냐는 더 이상 의문의 대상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이 약속은 이미 유효기간이 지난 거죠. 왜냐하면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 나은 새 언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감격하고 감사하고 이것은 좋은 것이지만 사실은 우리는 이것보다 더 좋은 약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새 언약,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이 임마누엘을 붙잡으신다면은 옛 언약에 머물러 계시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복음은 바로 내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가 붙잡아야 할 복음의 약속이죠. 이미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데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모든 영광, 그것이 내 삶에서 경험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소망할 수 있죠. 그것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이라는 뜻으로 저는 지금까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이 없을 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이것이 없을 때 우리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이 질문 자체가 사실 어려운 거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라는 걸 모르고 내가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모든 일을 나도 할 수 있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예수님이 약속하셨다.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그 질문은 어마어마한 율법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이 말씀, 사실 명령이니까요. 명령이라고 표현해야 되는데 명령이라는 그 단어의 부정적인 그런 감정 때문에 저는 이제 가능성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모든 염려를 우리가 주께 맡길 수 있는 그 가능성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힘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 것이 가능할까? 이 질문을 던졌고요. 두 번째는 염려란 무엇인가? 오늘은 이것을 나눠보려고 해요. 이 염려에 대해서도 우리가 각자 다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 것이 가능할지라도 내가 생각하는 염려가 다르고 저 사람이 생각하는 염려가 다르다면은 또 말씀의 적용이 제각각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염려란 우리가 말하는 근심, 걱정 다 같은 거죠. 염려가 근심이고 근심이 걱정이고 염려, 근심, 걱정 다 같은 겁니다. 제가 이렇게 쓴 이유는 염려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아, 염려는 안 합니다. 그냥 좀 걱정이 돼서 그런 거죠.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계셨고, 아니, 너무 근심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아니, 근심까지는 아니고 조금 걱정이 돼서 <laughs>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근데 다 같은 겁니다. 염려, 근심, 걱정 다 같은 거고요. 자, 그런데 염려의 뿌리, 그러니까 염려는 왜 하는지, 우리가 염려할 때 염려는 왜 하는지 그것을 좀 알면 좋겠죠. 염려의 뿌리는 두려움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이 일을 해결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지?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은 내가 그 일을 해결하지 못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기 때문이죠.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될까 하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염려의 뿌리는 두려움. 이것은 다 동의가 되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돈 걱정을 한다. 그것은 나에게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하는 그 두려움 때문인 거죠. 돈이 없을 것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다 같은 말이에요. 서로 그냥 형제, 자매, 사촌지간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러면 이 두려움이라는 단어를 보셨을 때, 아이 뭐 나는 두려워하기까지는 안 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 근심, 걱정을 할 수가 있겠죠. 아, 오늘 저녁엔 또 뭐 먹지? 염려, 근심, 걱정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유, 내가 뭐 오늘 저녁에 뭐 먹는지 그걸 내가 두려워하는 정도는 아니야. 아니, 오늘 저녁에 뭐 반찬 뭐 할지 그거 두려워하는 사람이 어딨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요, 이 두려움의 또 다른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기 싫은 마음인데요. 이 하기 싫은 마음도 두려움에 속해요. 제가 영어 단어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단어를 사전으로만 공부하시면은 아무리 서울대 영문과를 나와도 이 단어의 진짜 쓰임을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전을 보면은 첫 번째 두려워하는 거, 두 번째 큰 공포라고 이렇게 <laughs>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사전으로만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dread도 두려워하는 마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 dread에 대한 설교를 들었었거든요. 그것을 제가 듣고 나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dread는 어떻게 사용이 되냐면, 아, 나 너무 집에 가기 싫다 이렇게 얘기할 때 영어로는 I dread going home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것을 사전으로만 공부한 사람은 어떻게 해석하겠어요? 나는 집에 가는 것이 두렵다. 집에 가는 것이 나에게는 큰 공포다. 이렇게 해석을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뜻은 집에 가는 것이 두렵다가 아니라 적절하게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아, 나 집에 가는 게 너무 싫어, 이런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끼리 만나서 좋은 시간을 가졌는데 집에 갈 때 아우, 집에 가기 싫어, 이 정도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또 설거지거리가 저렇게 쌓여 있는데 아, 설거지 하기 싫어 할 때도 이렇게 표현을 해요. dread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그리고 이 dread라는 단어는 두려움과 공포라는 뜻이 맞아요. 그래서 뭔가를 하기 싫어하는 마음은 그 상황을 두려워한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단어의 원래의 뜻을 생각해 볼 때, 그렇게 볼 때 이 두려움이란 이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범위가 넓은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포함되냐면, 아, 설거지 하기 싫어. 아, 집에 가기 싫어. 공부하기 싫어. 이렇게 하기 싫어하는 마음까지 전부 다 두려움에 포함됩니다. 자, 지금 들으시면서 아, 저 사람 너무 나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그것을 성경으로 다 증명해 보여드릴 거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아, 또 교회 가야 되네. 아, 또 오늘 봉사해야 되네. 이런 것도 굉장히 싫어하신다라는 것을 제가 성경 말씀으로 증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한국어를 쓰기 때문에 한국어로 할 때 두려움 하면 무서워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난 그 정도는 아니야 이렇게 우리가 오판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한국어가 아닌 영어를 쓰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우, 집에 가기 싫어, 이것도 두려움의 일종이라는 것을 그들은 받아들여요. 그래서 목사님이 설교하시면서 우리는 이렇게 oh, I dread going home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요. 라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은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dread라는 말이 두려움, 공포 이런 뜻인데 그것을 그들이 실생활에서는 이렇게 사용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이 한국어라는 언어적 한계 때문에 내가 실제로는 두려워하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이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조금 길게 했잖아요. 그래서 아, 저거를 그렇게 길게 설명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근데 제가 이것을 설명하는 것은 오늘 이 dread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A라고 볼 때 A는 지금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죠. 두려워하면 안 돼. 염려하면 안 되지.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고 염려, 근심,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꽉 차 있는 사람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나타나서, 제가 반재경이니까 B가 나타나서 아, 그 집에 가기 싫어하는 마음, 그 저녁 하기 싫은 마음, 그것도 다 두려움이에요 라고 제가 말을 했을 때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그거는 두려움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한다면은 이해가 안 되더라도 제가 하는 말이 성경의 논리에 맞으면 이것을 받아들이셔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난번에 이 그림을 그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었던 거거든요. 이 dread를 설명하기 위해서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자, 여기에서 이들이 말하는 무엇을 먹을까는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그게 아니죠. 이들은 이제 먹을 게 없을까 봐 걱정하는 겁니다. 그것을 저도 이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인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Dreading의 관점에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렇게 할 때, 아, 오늘 또 저녁은 또 뭐하노, 아, 뭐 먹지, 반찬 뭐하지 이러면서 그것을 이제 근심 걱정이라고까지는 표현하진 않지만 이제 dreading을 하는 거죠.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이 dreading이요. 아, 뭐하지? 이런 거죠. 그래서 이 dreading은요, 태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태도. 이 dreading의 태도를 가진 사람은 모든 것을 다 dreading을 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영어를 써서 죄송한데 이 dreading이라는 단어는 한국말로 딱 떨어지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dreading이라는 이 단어를 쓸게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아, 집에 가기 싫어. 아, 밥하기 싫어. 아, 반찬 또 뭐하지? 아, 이제는 어떡하지? 아, 맨날 이러는 거 있죠. 이거를 모든 삶에 있어서 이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것은 태도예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태도. 그 사람은 어떤 환경, 어떤 장소에 처하더라도 그 태도를 버리지 않는 한 계속해서 근심 걱정하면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재정적인 문제가 해결돼도 그 사람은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Dreading을 계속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dreading 하는 것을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이 dreading은 결국은 이제 두려움인 거거든요.
이게 정말 너무나 사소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나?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저녁 때 또 뭐하지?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무엇을 먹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적용을 하기 위해서 저녁에 밥을 하시는 자매님들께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형제님들도 이것을 다 인용해 보세요. 자신의 삶에 있어서 또 출근하기 싫어. 또 가면 또 이거 어떡하지? 또 보고서 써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런 모든 태도, 우리의 이 모든 태도. 자, 이것이 왜 문제냐? 신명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자, 여기에서 이제 풍족하기 때문에 이 마태복음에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이것의 문제가 해결된 상태를 말하죠. 필요가 채워진 상태죠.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교회의 상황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모든 것이 풍족한 상태가 되었죠. 집에는 짐이 너무 많아서 문제지 짐이 없어서 걱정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모든 것이 풍족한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자, 여기에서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엄청난 벌이 내려집니다. 자, 여기에서 신명기 28장은 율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율법의 저주 아래에서 속량을 받았죠. 여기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되었는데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율법의 저주가 바로 신명기 28장에 나와 있는 복과 저주들 중에서 저주를 말합니다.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여기 나와 있는 나무는 십자가를 말하고요. 십자가를 지셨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에 저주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 저주를 받지 않아도 되는데 그 저주란 율법의 저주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 신명기 28장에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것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지 않았다고 해서 바로 이런 저주가 우리에게 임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우리를 저주하지는 않으시지만 사단 마귀가 존재하죠. 그래서 우리가 불평, 불만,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이런 것들을 할 때 우리의 삶에 사단에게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지는 않으시더라도 사단 마귀가 우리에게 이러한 문제들을, 하나님의 저주는 아니지만 문제들을 우리 삶에 가져올 수가 있죠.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사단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럴 때는 우리가 이 죄를 고백함으로 해서 이 불의한 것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은 의로운 것들인데 우리의 어떤 문제로 인해 사단 마귀가 가져오는 것은 이 불의한 것들인데 이것을 깨끗게 해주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이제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율법의 저주를 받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사단에게 문이 열리고 사단 마귀가 그런 것들을 우리 삶에 풀어놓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 이것이 죄라는 거죠. 이것이 죄입니다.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무엇이며 그 외의 것은 무엇인가, 이런 구분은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하는 그 모든 행위가 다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에서 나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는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해도 되고 집에서는 안 해도 되고 이런 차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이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된다라는, 또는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이 신명기 28장 47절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외의 모든 태도들, dreading의 태도, 제가 설명드린 이 dreading의 태도, 아, 하기 싫어, 아, 또 뭐하지, 아, 집에 가야 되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모든 태도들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또 죄 하면 좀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는데, 죄란 그 정의가 뭐냐면 과녁을 빗나가다라는 거였죠. 그런데 그 과녁이 뭐였냐? 그 과녁은 하나님의 최선이었죠. 하나님의 최선. 하나님의 최선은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풍성한 삶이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최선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죠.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가 더 좋은 거죠. 아, 또 이거 해야 되네. 이렇게 하는 게 정말 괴로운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것과 반대되는 것, 우리말로는 하기 싫은 마음, 이런 마음, 귀차니즘이라고도 요새는 표현하는데 영어로는 dreading, 아, 또 이거 해야 되네, 이런 마음들, 이런 것도 두려움의 일종이라는 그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리고 있어요. 자, 두 가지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기 싫은 마음이 죄가 되는 이유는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하기 싫은 마음이 두려움인 이유는 우리 한글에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영어를 볼 때는 하기 싫은 마음, dreading 하는 것이 두려움의 일종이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과거 저의 직업이 영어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염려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으로 오늘 시작을 했는데요. 염려는 근심 걱정이고 이 염려의 뿌리는 두려움이고 이 두려움은 하기 싫은 마음까지 포함을 한다. 이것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염려, 근심, 걱정의 뿌리인 이 두려움, 이 두려움의 일종인 이 dreading, 하기 싫은 이 마음, 하루 종일 이러한 태도로 살아가고 계시면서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풀리지 않을까? 난 왜 이렇게 평안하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염려, 근심을 다 주께 맡기면 돌봐주신다고 했는데 왜 돌봐주지 않고 계시지? 이렇게 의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 dreading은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의 반대인데 이것은 사람의 태도이기 때문에 평생 dreading을 했던 사람들 아니면은 주변에도 전부 다 온 가족이 이렇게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 자신이 그렇게 한다는 것을 모를 수가 있습니다. 왜 담배 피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면은 자기에게서 담배 냄새 난다는 걸 모르듯이 자신이 dreading을 하고 있으면서도 자기가 dreading을 하고 있다는 것을 모를 수가 있어요. 그 dreading을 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근심, 걱정, 염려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결과 삶이 안 풀리고 있다는 것인데 이것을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오늘 들으시면서 아이 뭐 dreading이고 뭐 이게 뭐 이렇게 복잡해, 우리가 지금 하나님 말씀 배우는 거지 영어 배우는 거야, 이렇게 생각이 되신다면은 이 신명기 28장 47절 이 구절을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뜻대로 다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하라는 거 했고, 교회 갔고, 봉사했고, 헌금했고, 근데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제가 다 했는데 왜 제 삶이 이렇게 풀리지 않는 거예요? 왜 제 마음에 기쁨과 평안이 없습니까? 왜 저는 이렇게 우울하고 왜 이런 겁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는 이제 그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그 태도 자체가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그 태도, 아, 어떡해, 이렇게 하는 그 태도 자체가 불행이죠. 그러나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가득한 것 자체가 기쁜 삶이잖아요. 자, 여기서 아, 나도 기뻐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이미 전달한 메시지가 있어요. 이 선택만 하면 되는 이유라는 이 메시지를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구절인데요. 사람은 외모를 본다라고 할 때 이 외모는 그냥 겉모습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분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요. 교회 갔고 헌금했고 봉사했고 이런 어떤 행위들, 이게 전부 다 외모라는 거죠. 물론 이 사무엘상 16장 7절에서 말하는 이 외모는 정말 사람의 외모를 말해요. 키가 크고 뭐 그런 외모를 말하지만 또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이 행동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저 그거 하나님께서 시키는 거 다 했잖아요 라고 하지만 정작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중심, 제가 한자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마음의 가장 깊은 곳, 그것을 여호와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잠언에서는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신다고 해요. 이 연단이라는 말은 뜨겁게 달구어 가지고 불순물을 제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 불순물 중에 하나가 바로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의 반대인 dreading, 이러면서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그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염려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었는데, 많은 경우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A, B, C 중에 하나이시라면 난 정말 하나님께 올인했고 나는 하나님 뜻대로만 할 거야 라고 다짐이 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의 자세까지는 돌아보지 못하셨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그 dreading하는 마음, 하기 싫어하는 마음, 기쁨과 즐거움의 반대인 태도와 자세, 이 모든 것들이 다 염려라는 것을 성경 말씀과 또 이 dreading이라는 이 단어의 뜻으로 여러분들께 증명을 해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기쁨과 즐거움에 반대되는 그 마음, 태도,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는 그런 훈련을 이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내가 이렇게 자세가 흐트러질 때마다 아니야, 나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또 그렇게 할 거야. 이렇게 마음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회개고 성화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다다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께서 모든 행동을 하실 때 내 마음의 자세는 기쁨과 즐거움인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기를 원하시니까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마음을 바꾸시는 그런 시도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 말씀드렸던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